뉴욕 월스트리트에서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산전수전을 다 겪은 중국 출신 투자가 천장팅이 공개한 충격적인 주식 투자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서 천장팅의 주식 투자법을 싹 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주식시장에서 20년간 수많은 부침을 겪으며 마침내 연 수익률 300%를 달성한 천장팅 투자자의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성공담입니다. 그는 2000년 초반 중국 상하이에서 월급쟁이로 시작해 지금은 수백억 원의 자산을 운용하는 전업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과 전략을 깊이 들여다보면 일반 투자자들이 범하는 실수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역이용한 독특한 접근법이 돋보입니다. 천장팅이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로 시장의 감정을 읽는 능력입니다. 그는 시장은 숫자가 아니라 감정으로 움직인다라고 말하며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철학을 바탕으로 그가 개발한 투자 전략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먼저 그의 핵심 전략 중 하나는 역발상 투자법입니다. 시장이 극도로 비관적일 때 매수하고 모든 사람이 낙관적일 때 매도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실행하기는 매우 어려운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능은 군중을 따라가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천장팅은 이러한 인간의 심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고 자신만의 독특한 감정, 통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의 두 번째 전략은 분할 매수법입니다. 한 번에 모든 자금을 투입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 주식을 여러 구간으로 나누어 점진적으로 매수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100만 원일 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면 90만 원, 80만 원, 70만 원 구간에서 각각 일정 비율씩 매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출 수 있고 시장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천장팅의 세 번째 핵심 전략은 기업 가치 분석입니다. 그는 단순히 차트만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실제 가치를 꼼꼼히 분석합니다. 재무제표를 정확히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해당 기업이 속한 산업의 미래 전망을 깊이 있게 연구합니다. 그는 주식은 기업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이므로 그 기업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특히 그가 강조하는 것은 현금 흐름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매출이 높아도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 기업은 투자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그는 현금은 기업의 생명줄과 같다라고 표현하며 꾸준한 현금 창출 능력을 가진 기업을 선호합니다. 천장팅의 네 번째 전략은 손실 관리입니다. 그는 투자에서 100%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에 집중합니다. 그의 규칙은 매우 간단합니다. 어떤 주식이든 매수 가격 대비 20% 하락하면 무조건 매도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기계적으로 손절매를 실행하는 것이 그의 성공 비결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손절매 규칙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자신이 정말 확신하는 우량 기업의 경우 시장 전체가 하락할 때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것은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기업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확신입니다. 천장팅은 또한 시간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시간이 최고의 투자 파트너라고 말하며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합니다. 그의 평균 보유 기간은 3년에서 5년 정도입니다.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는 이유는 기업의 진정한 가치가 시장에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의 다섯 번째 전략은 포트폴리오 다양화입니다. 하지만 그의 다양화는 일반적인 분산 투자와는 다릅니다. 그는 너무 많은 주식을 보유하면 집중력이 떨어진다라고 말하며 최대 10개 종목까지만 보유합니다. 대신 이 10개 종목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깊이 있게 연구하고 분석합니다. 천장팅의 투자 성공담을 들여다보면 그의 인내심과 끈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2008년 금융위기 때 시장이 바닥을 칠 때 과감하게 매수에 나섰고 2010년부터 2015년까지 꾸준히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특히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우량 기업들을 저가에 매수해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가 투자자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것은 심리적 안정성입니다. 주식시장은 매일 변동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쉽게 감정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천장팅은 명상과 독서를 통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그는 투자는 기술이 아니라 예술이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천장팅의 또 다른 성공 요인은 정보 수집 능력입니다. 그는 매일 최소 4시간 이상을 시장 분석과 기업 연구에 투자합니다. 다양한 언론 매체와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꼼꼼히 읽고 기업의 임원진 인터뷰나 투자 설명회도 빠짐없이 챙겨봅니다. 그는 정보가 돈이다라는 말을 항상 명심하며 남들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의 투자 철학 중 인상적인 것은 실패로부터 배우기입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투자 결정을 기록하고 실패한 투자에 대해서는 더욱 자세히 분석합니다. 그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며 실패에서 배우지 못하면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학습 태도가 그를 지속적으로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천장팅은 또한 시장 사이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주식시장에는 일정한 사이클이 있다고 보며 이 사이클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경제가 불황일 때는 수비적으로 투자하고 경기가 회복될 때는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네트워킹입니다. 천장팅은 다양한 투자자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서로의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합니다. 하지만 그는 다른 사람의 의견은 참고만 하고 최종 결정은 반드시 자신이 내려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천장팅의 투자 전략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세력주 분석입니다. 그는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관찰하고 이들이 어떤 주식에 관심을 보이는지 파악합니다. 대량 거래가 발생하는 주식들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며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 투자 결정에 활용합니다. 그의 또 다른 독특한 전략은 역계절 투자법입니다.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비수기나 비인기 종목에 관심을 갖습니다. 예를 들어 여름에 난방 관련 주식을 연구하고 겨울에 냉방 관련 주식을 분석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우량 주식을 매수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장팅은 투자에서 인내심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급하게 돈을 벌려고 하면 결국 돈을 잃게 된다라고 경고하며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투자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의 투자 수익률이 높은 이유도 바로 이러한 인내심 때문입니다. 그의 성공 사례 중 하나는 2015년 중국 주식시장 폭락 당시의 투자입니다. 시장이 패닉 상태에 빠졌을 때 그는 오히려 우량 기업들을 대량으로 매수했고 시장이 회복되면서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때 그의 수익률은 무려 500%에 달했습니다. 천장팅은 또한 글로벌 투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일본 등 전 세계 주요 시장에 분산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특정 국가의 경제 위기나 정치적 불안정에 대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지속적인 학습입니다. 그는 매년 수십 권의 투자 관련 서적을 읽고 세계적인 투자 대가들의 강연을 듣습니다. 또한 새로운 투자 기법이나 분석 도구가 나오면 즉시 공부해서 자신의 투자 전략에 접목시킵니다. 천장팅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단순함입니다. 그는 복잡한 투자 전략보다는 간단하고 명확한 원칙을 고수합니다. 그의 투자 원칙은 좋은 회사를 적정 가격에 사서 오래 보유하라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원칙을 20년간 꾸준히 실행한 결과가 지금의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장팅이 투자자들에게 당부하는 것은 자신만의 투자 스타일을 찾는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의 투자 방법을 무작정 따라하지 말고 자신의 성향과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을 개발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투자는 마라톤과 같다라고 말하며 단거리 달리기처럼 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지 말고 꾸준히 인내하며 투자하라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천장팅의 투자 철학과 전략들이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성공담은 주식 투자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주는 훌륭한 교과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투자 여정을 통해 우리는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기술적인 분석 능력뿐만 아니라 인내심, 끈기, 그리고 올바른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천장팅이 강조하는 또 다른 핵심 개념은 시장 타이밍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는 완벽한 타이밍은 아니더라도 대략적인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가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는 공포 탐욕 지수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시장이 극도로 공포 상태에 있을 때는 매수 신호로, 극도로 탐욕 상태에 있을 때는 매도 신호로 해석합니다. 그의 경험에 따르면 시장이 바닥을 칠 때는 항상 절망적인 뉴스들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바로 이때가 최고의 매수 기회라고 그는 말합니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당시에도 모든 언론이 경제 종말을 예고했지만 그는 오히려 우량 기업들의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했습니다. 그 결과 2009년부터 시작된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천장팅의 투자 스타일에서 독특한 점 중 하나는 테마 투자에 대한 접근법입니다. 그는 단순히 유행하는 테마를 쫓아가지 않고 5년에서 10년 후의 미래를 내다보며 투자합니다. 예를 들어 2010년 스마트폰이 막 보급되기 시작했을 때 그는 관련 부품 업체들에 투자했고 2015년 전기차가 주목받기 시작하기 훨씬 전부터 배터리 관련 기업들을 연구했습니다. 그가 미래 테마를 발굴하는 방법은 매우 체계적입니다. 먼저 세계적인 연구기관들의 미래 예측 보고서를 꼼꼼히 분석하고 각국 정부의 정책 방향을 파악합니다. 그 다음 해당 산업의 기술 발전 속도와 시장 침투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기업들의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투자 여부를 결정합니다. 천장팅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실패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는 투자에서 실패는 불가피하다고 보고 실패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성공의 열쇠라고 말합니다. 그의 실패 관리 시스템은 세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사전 예방으로 투자 전 철저한 분석을 통해 실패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두 번째는 조기 발견으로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문제점을 빠르게 파악합니다. 세 번째는 신속한 대응으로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손절매나 비중 조절을 시행합니다. 그의 투자 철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확신의 크기입니다. 천장팅은 모든 투자에 동일한 비중을 두지 않습니다. 확신이 클수록 더 큰 비중으로 투자하고 확신이 작을수록 작은 비중으로 투자합니다. 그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가장 확신하는 상위 3개 종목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60%를 차지하고 나머지 7개 종목이 40%를 차지합니다. 천장팅이 투자자들에게 자주 하는 조언 중 하나는 자신만의 투자 일기를 쓰라는 것입니다. 그는 매일 시장 상황과 자신의 투자 결정, 그리고 그때의 심리 상태를 기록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투자 패턴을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고 반복되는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성공한 투자의 공통점을 찾아내어 향후 투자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의 투자 성공담에서 인상적인 부분은 역발상 투자의 구체적인 사례들입니다. 2016년 영국의 브렉시트 투표 결과로 전 세계 증시가 폭락했을 때 그는 오히려 우량 기업들을 대량으로 매수했습니다. 당시 시장은 공포에 휩싸여 있었지만 그는 브렉시트가 장기적으로 기업들의 근본적인 가치를 훼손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 결과 6개월 만에 40%가 넘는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천장팅의 또 다른 특징은 섹터 로테이션 전략입니다. 그는 경기 사이클에 따라 각 섹터의 성과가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이를 활용해 투자합니다. 경기 초기에는 금융주와 소재주에 투자하고 경기 중반에는 산업재와 기술주에 투자하며 경기 후반에는 소비재와 유틸리티주에 투자합니다. 이러한 섹터 로테이션 전략을 통해 그는 시장 평균을 훨씬 웃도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그가 개발한 독특한 투자 기법 중 하나는 뉴스 필터링 시스템입니다. 그는 매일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 중에서 정말 중요한 정보만을 선별하는 자신만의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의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업의 장기적인 경쟁력에 영향을 미치는 뉴스인가? 둘째, 산업 전체의 구조적 변화를 나타내는 뉴스인가? 셋째, 거시경제 환경의 변화를 시사하는 뉴스인가? 이 세 가지 기준을 통과한 뉴스만이 그의 투자 결정에 반영됩니다. 천장팅의 성공 스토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멘탈 관리입니다. 그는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기술적인 분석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사용하는 멘탈 관리 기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30분간 명상을 하고 주말에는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며 마음을 정리합니다. 또한 투자와 관련 없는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그의 투자 철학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기회비용의 개념입니다. 그는 어떤 투자를 할 때 항상 다른 투자 기회와 비교해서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A 주식에 투자할 때 B 주식이나 C 주식에 투자했을 때의 예상 수익률과 비교해 가장 좋은 선택을 합니다. 이러한 기회비용 분석을 통해 그는 한정된 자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천장팅이 강조하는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은 복리의 힘입니다. 그는 단기적인 고수익보다는 장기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추구합니다. 연 20%의 수익률이라도 10년간 지속되면 원금의 6배가 되고 20년간 지속되면 38배가 됩니다. 그는 이러한 복리의 힘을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항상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합니다. 그의 성공 사례 중 가장 인상적인 것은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의 투자입니다. 시장이 극도로 불안했던 2020년 3월, 그는 자신의 전 재산을 투자해 우량 기업들을 대량으로 매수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그의 결정을 무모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팬데믹이 일시적인 현상이며 경제의 기본 구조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결과 2021년까지 400%가 넘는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천장팅의 투자 스타일에서 주목할 점은 리스크 관리에 대한 접근법입니다. 그는 리스크를 단순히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그의 리스크 관리 전략은 세 가지 축으로 구성됩니다. 첫째는 분산 투자를 통한 리스크 분산, 둘째는 손절매를 통한 리스크 제한, 셋째는 헤지 포지션을 통한 리스크 상쇄입니다. 그가 개발한 또 다른 독특한 기법은 감정 지수 측정법입니다. 그는 시장 참여자들의 감정 상태를 수치화해서 투자 결정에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공포 지수가 80 이상일 때는 매수 신호로, 탐욕 지수가 80 이상일 때는 매도 신호로 해석합니다. 이러한 감정 지수 측정법을 통해 그는 시장의 극단적인 상황에서 반대 방향으로 투자해 큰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천장팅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지속적인 혁신입니다. 그는 한 가지 투자 방법에만 의존하지 않고 시장 환경의 변화에 맞춰 자신의 투자 전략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주로 가치 투자에 집중했지만 최근에는 성장 투자와 모멘텀 투자 기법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확률적 사고입니다. 그는 투자를 100% 확실한 것이 아니라 확률 게임으로 봅니다. 따라서 그는 항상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상정하고 각 시나리오별로 대응 방안을 미리 준비합니다. 이러한 확률적 사고를 통해 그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천장팅이 투자자들에게 자주 하는 조언 중 하나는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의 투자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면 결코 성공할 수 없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성향과 상황에 맞는 투자 철학을 개발하라고 강조합니다. 그의 투자 철학은 20년간의 경험과 시행착오를 통해 완성된 것이며 지금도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장팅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겸손함입니다. 그는 아무리 성공했더라도 시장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존재이며 과신하는 순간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수익보다 중요하다라고 말하며 항상 방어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가 그를 20년간 시장에서 꾸준히 성공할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었습니다.